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기대되는 세단 중 하나인 완전히 새로워진 2025년형 토요타 캠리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수십 년간 토요타의 베스트셀링 중형 세단으로 자리 잡아온 캠리는 새로운 외관, 향상된 성능, 그리고 프리미엄에 가까운 다양한 기능들을 갖추고 돌아왔습니다. 캠리의 오랜 팬이든 아니면 새로워진 점이 궁금한 분이든 2025 캠리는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 이상을 제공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 토요타 캠리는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대담한 재설계를 보여줍니다. 더욱 날카로운 라인과 낮고 넓어진 차체 비율, 대형 그릴과 새롭게 디자인된 LED 헤드라이트가 어우러진 새로운 전면 디자인 덕분에 한층 슬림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보닛은 이제 더 평평하고 조각적인 형태를 띠며 앞모습에 스포티하고 자신감 있는 분위기를 부여합니다. 측면에는 강한 캐릭터 라인이 후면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며 정제된 테일라이트 디자인이 뒷부분을 감싸고 있습니다. SE 및 XSE trim은 더 스포티한 디테일, 고유한 18 또는 19인치 알로이 휠, 그리고 외관을 더욱 역동적으로 만들어주는 블랙 포인트가 추가되어 더욱 눈에 띕니다. 전반적으로 2025 캠리는 디자인 측면에서 한 단계 도약했으며 우아함과 공격성을 동시에 담아 일상 운전자와 스타일을 중시하는 소비자 모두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보닛 아래에는 캠리의 성능을 한층 끌어올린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가장 큰 뉴스는 2025 캠리가 모든 트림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만을 탑재했다는 점입니다. 맞습니다. 더 이상 전통적인 가솔린 전용 엔진은 없습니다. 모든 모델에는 토요타의 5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2.5리터 4기통 엔진과 듀얼 전기 모터를 결합하여 전륜구동 모델에서는 약 225마력, 사륜구동 모델에서는 최대 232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합니다. 이는 캠리를 그 어느 때보다 연료 효율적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부드럽고 즉각적인 가속을 제공합니다. 자연스러운 주행 감각을 위한 F 변속기 개선과 함께 새롭게 조율된 서스펜션 덕분에 캠리는 코너에서도 더 안정감 있고 자신감 있게 달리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토요타 특유의 편안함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차별화된 장점 측면에서 2025 캠리는 다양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먼저 시장에서 드물게 모든 트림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기본으로 제공하는 몇 안 되는 중형 세단 중 하나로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놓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최신 토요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도입되어 트림에 따라 8인치 또는 인상적인 12.3인치 터치스크린을 제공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새 디지털 계기판과 선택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탑재 가능합니다. 실내 마감도 한층 개선되어 소프트 터치 소재와 업그레이드된 시트 디자인, 통풍 시트, panoramic glass roof, 9스피커 JBL 오디오 시스템 등의 고급 옵션이 제공됩니다.
게다가 모든 캠리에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3.0이 기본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추적 보조, 능동형 주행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지원합니다. 가격은 기본 LE trim이 약 28,000달러부터 시작되며 최상위 XSE AWD trim은 약 36,000달러를 약간 넘습니다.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 기본 탑재, 최신 기술, 그리고 향상된 디자인을 고려하면 2025 캠리는 중형 세단 시장에서 매우 강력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옵션 패키지를 통해 가죽 시트, 360도 카메라 시스템, 핸즈프리 파워 트렁크 등 다양한 고급 기능을 선택해 자신만의 세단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 토요타 캠리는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닌 완전한 재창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새 디자인, 기본 하이브리드 성능, 기술로 가득한 실내 구성은 중형 세단이 가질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섭니다. 동시에 토요타가 늘 보여주던 신뢰성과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연비, 편안함, 현대적인 스타일 중 어떤 것을 원하시든 캠리는 모든 면에서 기대를 뛰어넘는 만족을 선사합니다. 똑똑하고 세련되며 미래를 대비한 세단을 찾고 있다면 2025 캠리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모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